안녕하세요. 에스버프입니다. 드디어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전이 이제 시작을 하죠. 그 한국 시간으로 그 이월 십오일 수요일 새벽에, 내일 새벽에 치러질 두 경기 AC밀란과 토트넘, 그 다음에 PSG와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의 추천픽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AC밀란, AC밀란 최근 리그에서 굉장히 안 좋았죠. 근데 그래도 그 삼 연패 하다가 토리노 상대로 홈에서 그래도 일 대 영 승리하면서 좀 반등을 했습니다. 부상자가 너무 많아요. 뭐 메냥, 즐라탄, 바카요코, 데스트, 플로렌치 이번 십육 강전 출전이 어려운 상황이고, 토모리와 베나세르도 조금 출전이 불투명해 보이는 상황이죠. 지난 토리노전에서 이 선발 라인업에 아직 경험이 부족한 센터백 이 말릭 타이우를 대신해서 이 중앙과 측면 수비가 조금 가능한 스피드가 있는 이 피카요 토모리가 선발 명단에 포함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토트넘 또 최근 분위기가 별로 안 좋았어요. 뭐 리그에서 삼 승 삼 패이긴 한데 경기력 편차가 좀 심했고, 가장 최근 레스터 원정에서 무려 사 대 일로 패하고 말았죠. 근데 이 레스터와의 경기에서 이, 이 벤탄쿠르, 우리나라랑 월드컵에서도 맞 부딪혔던 이 벤탄쿠르가 부상으로 후반 이십 분에 이제 교체 아웃이 됐고, 골키퍼 요리스 그리고 비수마도 부상으로 전력에서 빠져 있는데, 중원에 이 호이베르까지도 이번 경기에는 이제 카드 징계로 출전을 할 수가 없죠. 보면 AC밀란과 토트넘 이 두 팀 모두 이 주요 선수 부상으로 팀 전력에 차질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홈팀 AC밀란의 이 경기 스타일이 선이 굵고 이 세트피스 상황에서 골문 앞에서 높이가 좀 위협적이긴 하죠. 이 토트넘의 이 측면 공수를 효과적으로 대비를 하고 중원에서 빠르게 넘어오는 역습에 대비를 하면서 쓰리백, 포백 이런 수비 전술을 혼용을 하면서 대비를 잘 할 것 같아요. 그러면 토트넘은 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비수마, 벤탄쿠르 이런 중원 자원들도 못 나오고 요리스도 부상으로 빠져 있어서 수비적으로 좀 약해졌죠. 근데 더군다나 호이베르까지 경고 누적으로 못 나와요. 그래서 아무래도 중원에는 이 올리버 스킵이나 이 파페사르 같은 어린 선수들이 좀 책임을 질 것 같고, 이 두 선수가 아직 좀 경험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케인 그리고 손흥민에게 볼 연결이 원활하게 좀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토트넘이 홈이 아닌 이 밀란 원정에서 일 차전은 굉장히 힘들 경기가 예상이 되죠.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이 AC밀란의 승, 아니면 뭐 핸디 무, 아니면 이 언더가 뭐 유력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이 PSG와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인데요. 이 두 팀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에 뭐 맞대결을 펼친 적이 있죠. 근데 그때 좀 아이러니하게도 서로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었죠. 그 PSG 이 갈티에 감독은 최근 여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이 패로 조금 주춤했죠. 최근 모나코 원정에서는 음바페와 메시가 이제 부상으로 결장을 했는데 경기 초반부터 좀 수비 라인이 흔들리면서 무려 삼 대 일로 패하고 말았습니다. 뭐 후반에는 조금 수비적으로 밸런스를 잡으면서 버텨보려고 했는데 이 모나코의 조직력, 그다음에 중원에서 이 많은 활동량을 이 막아내기엔 PSG가 좀 역부족이었어요.
바이에른 뮌헨은 리그에서 지금 스무 경기 중에서 단 한 일 패만 기록하고 있죠. 챔스 C조에서도 육 전 전승으로 패가 없었습니다. 그 가장 유명한, 독일에서 가장 유명한 골키퍼 이 노이어, 바이에른 뮌헨과 이제 뭐 독일 국가대표팀을 상징하는 이 노이어가 부상으로 지금 팀 전력에서 이탈해 있지만 뭐 전혀 공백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뭐 계속해서 최소 실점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중앙수비 이 데리트를 중심으로 중원에서 이 무시알라, 아놀드, 키미, 고레츠카, 뮬러, 사네 등 이 든든한 중원 자원들을 바탕으로 상대에 따라서 이 공격과 수비의 다양성과 경기 상황에 따라 이 공수의 밸런스를 잘 잡아내면서 정말 좀 흠이 없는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PSG 역시 공수에 걸쳐 훌륭한 선수들이 많이 있지만 이 바이에른 뮌헨의 특유의 단단한 조직력과 이 최전방, 이 슈포모팅과 뮬러의 호흡, 상대 측면 공간을 파고드는 위협적인 움직임을 막기에는 조금 수비적으로 힘들어 보입니다. 피에스지는 음바, 피에스지는 음바페가 이 허벅지 부상으로 결장이 예상되고 부상에서 돌아온 메시도 역시 정상 컨디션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겠죠. 뭐 네이마르와 메시가 최전방을 책임지고 중원의 솔레르, 페레이라, 베라티, 섀도우 공격수인 이 비티냐의 선발이 예상이 되긴 하지만 이 바이에른 뮌헨의 탄탄한 전력에는 좀 밀릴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이 바이에른 뮌헨이 우세한 경기가 뭐 예측이 되고요. 배당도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 같고, 근데 경기 결과는 뭐 이렇게 많은 골 차이가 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한 골 차가 예상이 되는 만큼 무승부, 핸디 무승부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서로 공격적으로 나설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다득점 경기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경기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에스버프에서 추천드리는 가장 안정적인 픽은 그냥 AC밀란 승과 PSG 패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이렇게 AC밀란의 승 그리고 피에스지의 패 이렇게 오 점 일 배 추천드리고요. 저희는 바로 그 승무패 구 회차 유로파리그와 컨퍼런스 리그로 구성되어 있는 이번 주중 구 회차 분석 영상을 최대한 빨리 마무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